릴하이브리드 삼 점 영의 혁신적인 성능을 더욱 빛내주는 릴하이브리드 충전 도크 이 점 영, 삼 점 영 ez 호환 거치대. 이 제품은 릴하이브리드 삼 점 영과 완벽하게 호환되어 빠르고 안정적인 충전과 간편한 거치를 동시에 제공합니다. 깔끔한 디자인과 견고한 구조로 데스크나 거실 어디에 두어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며 충전 케이블 정리도 손쉽게 할 수 있어 깔끔한 사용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또한 다양한 각도 조절이 가능해 사용자 맞춤형 편리함을 선사하며 충전과 동시에 디바이스를 안정적으로 고정하는 뛰어난 안정성을 자랑합니다. 지금 바로 이 거치대를 선택하시면 릴하이브리드 삼 점 영의 성능을 최대한 끌어올리며 더욱 편리하고 세련된 일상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